나왔다.
빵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로이 밖에 가봐. 아, 짤짤짤 로이 밖에 짤.
나이스. 빨핑해, 빨핑해, 빨핑 가이드.
짤짤짤짤짤.
죽었어, 죽었어.
야, 이거 지하 내려가. 플래시 없음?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그러면 찍어주면 2층 내가 볼게.
설할 수 있나?
그러면 영사 오는 거 사게.
설 됐다. 나 빠진다.
2층으로 빠진다. 2층으로 빠진다.
오케이, 우리 쫙 빠져, 쫙 빠져.
원개 올라왔다 이거.
바닥을 쳐줄게.
어디 쳐봐. 나 저기.
사이트
아, 내려가 있다. 니가 봐라.
사이트는 보는 건
이거 해체 캠 있어. 올라오는 거 조심하시면 돼.
집게 하나.
야, 올랐어. 원형계단, 원형계단.
원형계단 올라간다. 원형계단 올라간다.
어, 그쪽으로 오면 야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걔 복사기 방, 복사기 방. 복사기 방 갔어, 복사기 방.
반사인인데? 아, 복사.
이겼다.
끝났어, 끝났어.
화장실 좀 약간 배 아팠어.
야, 이거 다 가려졌어. 나 앵글 안 보인다.
지른 거 봐줄게, 지른 거 봐줄게. 내가 볼게, 내가 볼게.
가스 잘못 갔다 얘.
야, 비자 찍게, 찍게, 찍게.
어.
찍게 올랐어.
알았어.
집게 짤, 집게 짤.
빠질게, 빠질게. 나 회실 누워있을게.
다 빠져 그냥.
나 팩스.
빠져도 된다.
잠깐 팩스
나 못 빠져. 나 못 빠져.
일자부터 지른 거 같이 봐주면 된다. 일자부터 질렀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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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야, 회시창, 회시창, 회시창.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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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시창 둘.
일자부터 짤.
회실창 앞에.
아, 뭐야. 아씨.
나 안 일어난다 이거.
어딘데, 어딘데, 어딘데.
해시 D, 해시 펌디, 펌디.
회시, 회시, 회시.
히바나 앵글.
하나 해체 쪽.
잡아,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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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야, 일어나, 일어나. 나이스.
안 죽어 왜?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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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사이트
애쉬, 오케이, 애쉬 들어와봐, 애쉬 들어와봐. 천천히 그냥 째줄게. 들어와봐.
아, 버티컬 침.
스모크 A.
야, 추모 쪽, 추모.
추모래, 추모래.
추모, 추모, 추모. 야, 내려와.
야, 주방 들어와, 주방 들어와.
A 사이트, A 사이트.
여기, 여기, 여기.
A 사이트, A 사이트. 나 넣어줄 준비 됐어. 뺑.
그냥 외벽 들어가. 어쩔 수 차고 먹어야 한다.
드론 있는 사람 없냐?
차고 먹어야 돼. 차고 먹어야 돼 이거.
오케이, 나 외벽, 나 그러면 바깥으로 나갈게.
이거 차고 2층에 방패돼 있어.
아씨, 어디서 쳐맞는 거야?
이 차고 1층 먹을 수 있어?
여기 왜 격자 싸워.
이거 격자에 방패 있어.
나 소리선 없다.
야, 차고 짤, 차고 짤.
아, 차고 짤, 차고 짤? 나 이거 뛰어 들어가서 설할 수 있냐?
격자 있는 거 아니야? 밑에 짤인데?
몰라, 몰라, 몰라. 2층 조심, 2층.
이거 와, 한 명 와, 한 명 와, 한 명 와, 한 명 와.
오케이, 오케이, 나 갈게, 나 갈게.
아, 올라간다.
짤짤짤 2층 짤 2층 짤.
아, 뭐야, 차고 하나 더. 야, 잡아야 돼.
올라가.
설하던 거 잡아야 돼.
나 설할게, 바로 그냥 가서.
나이스.
나이스.
와, 차고.
가젯 복도 가젯만 다 깨워봐. 가젯 확인해봐봐.
기다려보세요. 나와야 돼.
적짤.
잡아. 격전 잡았어.
앵글 째보셈, 기다려. 나 가서 체크해줄게.
클모 있으면 깔아와봐.
ADS 하나, ADS 두 개, 두 개 있어.
조피아 클모 없어?
ADS 두 개 있다, 여기 베란다
어디 두 개? 라이언에 와야 돼.
아, 야,
아야, 나 올라왔다.
잡았네. 빼봐, 빼봐.
이거 앞에 지져 있는데 하단 쪽인 것 같은데.
폭탄 간다.
아, 방패 또 있구나.
하나, 세 개 다 던져. 뺐음. 우리 뺐음, 뺐음.
소파.
하나 명장 같다.
어디 소파?
이거 아쿠아복도 또 있거든. 어, 이걸로 지르는 거 보다.
아, 소파 뭐 왠지 몰라.
어,
얘들 10호 캐리가 없는 거 아니야? 하나 뭔데 오빠.
보여야
드론
하나 보여
보여
갖고
보여 보여.
보여.
사이트에
아쿠아로 밀자, 그냥.
저 옆에 있다. 저 옆에
아쿠아로
어, 어, 푸시 푸시 푸시.
큰 창 앞에. 어디로 푸시했는데?
보인다 이제. 깨졌어 깨졌어.
기다려봐. 드론 하나 더 넣을게.
오른쪽으로.
드론 하나 더 넣을게.
명전 쪽 조심.
명전 입구.
명전 입구랑.
아쿠아복도 시간.
짤짤짤.
알았어 보여. 나 복도 조심. 격자 보여.
야, 벤테 있어, 벤테.
펜트.
안 죽냐, 씨발. 오케이, 나이스. 이거 양각 잡혔겠다, 레비.
레전드네.
<laughs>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
안방에 있어. 안방에 있어. 복도 버티컬. 그치. 복도 버티컬.
부상 부상.
클린 여자를 멀리 있나?
2층 부상이야.
네.
부상 잡았나? 아, 아니다. 2층 안방에 부상이 있어.
라스트 칼리 아니야? 존나 멀리 있는 거?
칼리.
어디?
칼리.
뭐야.
작은 로비 쪽인데.
아, 놀래라 씨.
나
어디에 쏘나 했네. 저배짤.
나이스.
기막았어? 외부에 있는 거 잘랐어요.
자, 바깥에 하나. 애쉬도 짤.
나이스. 일단 나이스만 하면 돼. <laughs>
말보다는 행동이지. 뭐야. 아, 옷장. 옷장 안에 라스트 둘 다 옷장 쪽이에요. 하나 외부에 있고 하나 옷장.
그래? 우리 그럼 룩이 구라핑 찍은 거야?
그런가 봐. 두 명 다 봤어. 도깨비랑 트위치 둘 다 여기 있어.
안 돼.
외부 도깨비 사운드 들려요.
That's a little prick.
하나 죽었다.
야, 안까지 들어왔어.
테랩도 안 깼는데?
아, 보였구나 이게.
어? 뭐야?
깜들어 깜들.
뒤에 들어. 차고 중계로 올라간다.
중계로 안 올라와.
중계 올라왔음. 삐 중계 삐삐 뭐.
찍지 말지. 템 없음.
채광 있네.
오, 씨.
내가 때렸었구나.
뭐라고?